안녕하세요, 일공구의 조 대표입니다. 엑스라이더 이십오 년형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해 하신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아마 첫 번째 영상일 것 같아요. 이십사 년형에서 이십오 년형으로 넘어갈 때 엑스라이더 이 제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지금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눈앞에는 오른쪽이 이십사 년형 엑스라이더 엑스이백 프로고요. 왼쪽에는 엑스이백 맥스입니다. 디자인은 거의 흡사합니다. 기본형 바디 라인들은 동일하기 때문에 기본 바디에서 제품의 옵션들이나 이런 부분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 보이는 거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서 보이는 엑스라이더에 있는 라이트가 바뀌었습니다. 자, 미등으로 켜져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기본 옵션 라이트에서 bullet 헤드라이트 변경이 되었고요. 옵션가 십만 원이죠. 기본에서 이걸로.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방향지시등 옵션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꿔놓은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라이트의 밝기도 조금 차이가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타이어가 변경이 됐습니다. 이십사 년형에는 기본에 헌츠맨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십 곱하기 사 점 팔 타이어였고, 바뀐 이십오 년형에는 엑스라이더 자체 제작으로 비타이어에서 만들어진 타이어, 이 디자인은 약간 그레즐리 타이어처럼 생겼는데요. 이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서스는 케이케이 고급형 서스펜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건 동일하고요. 자, 배터리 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본은 밑에 요 사선형 방향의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추가 배터리를 위로 장착하는 방식이었다라고 하면, 이번에는 기본 옵션이 위로 장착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러면서 이 배터리 케이스 디자인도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 각진 형태였다가 각은 지지만 약간 조금 부드러운 감을 살리면서 만들어진 요 디자인 케이스로 바뀌었고요. 기존에는 또 배터리 on off 스위치가 없지만 현재 제품은 on off 스위치가 있는 걸로 변경이 끝났고요. 또 가장 크게 바뀐 거, 서스펜션이 듀얼입니다. 이 듀얼 서스펜션이 여기는 싱글 서스펜션으로 바뀌었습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감쇄력 조절도 되고 몸무게 하중에 맞춰서 조절도 가능하고 모두가 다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으로 바뀌었다. 이 원 서스펜션을 쓰는 자토바이들 중에 거의 최상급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좋은 서스펜션을 쓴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다가 기존에 Side rack이 없죠. Side rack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현재는 side rack이 기본 장착으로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기본 파츠들이나 가방들이나 모든 옵션들을 장착할 수 있게끔 옵션화 되어 있다는 것도 바뀐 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똑같이 누르는데 기존의 이 안장 같은 경우는 이 폭이 살짝 얇고 두껍습니다. 약간 하드한 감이 있어서 소프트한 걸 찾는 분이 생각보다 많으셨거든요. 이번에 나온 안장은 소프트 안장으로 바뀌면서 두께가 두꺼워졌습니다. 눌리는 힘은 어느 정도 같지만 탑승자가 느끼는 체감은 어, 되게 부드럽다 라고 느끼시지 않을까 합니다. 디스크 로터가 그리고 이십사 년형은 일반적으로 얇았습니다. 근데 이십오 년형에는 맥스 기준으로 봤을 때는 두꺼운 터보형 로터가 들어가 있다는 사실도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에 싱글 서스펜션이었을 때는 이 derailleur가 없었습니다. Derailleur가 들어가면서 페달링을 할 때 조금 더 부드러운 감을 넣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크게 바뀐 것 중에 하나가 현재 엑스라이더 제품이 잘 달리시는 건 알 거예요. 그래도 지금 텍트로 유압 브레이크를 쓰면서 제동력 또한 되게 좋았거든요. 하지만 이십오 년도에는 약간 오토바이형 이 브레이크로 바뀌었습니다. 좀 더 약간 두텁다, 좀 빵 짱짱하다, 어떻게 보면 약간 무겁다라고 느낄 수 있지만 이 reserve 오일 통해서 감당해주는 오일량들이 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bleeding, 오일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부분들도 이전보다는 좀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기다가 어, 뒤에 보시면 캘리퍼, 디스크 로터를 잡아주는 브레이크 패드도 두꺼운 걸로 바뀌면서 아주 제동력 또한도 좋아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뀐 부분이 엄청 많네요. 아주 아주 많습니다. 조대구알. 첫 번째, 헤드라이트 바뀌었고요. 두 번째, 타이어 바뀌었고요. 삼 번 브레이크 라인, 캘리퍼까지 테트로에서 오토바이용 그 유압 브레이크로 바뀌었다. 사 번 배터리 포지션이 바뀌었습니다. 오 번 배터리 케이스가 변경이 되었다. 육 번 안장 시트가 하드에서 소프트로 두껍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체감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 놨고요. 미끄럼 방지까지 되는 좋은 안장을 썼다. 이 듀얼 서스펜션이 원 에어 서스펜션 케이케이 버전으로 바뀌면서 더 부드러운 쿠션감이나 감쇄력 조절, 리바운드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는 서스펜션으로 바뀌었다. 팔 번 side rack이 없었지만 side rack이 설치가 기본 옵션으로 되었다. 구 번 자전거에 가깝게 derailleur가 생김으로 실질적으로 페달링을 할 때 조금 더 부드럽게 되어 있다. 십 번 이백구십구만 원인 엑스라이더 엑스 이백 프로에서 삼백십구만 원인 엑스 이백 맥스 버전으로 바뀌었다. 요거는 하나 빠진 기능이긴 합니다. 기존에 디스플레이 상에서 키로 on off를 저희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년형에는 경보기 기능이 있었는데 이십오 년에는 경보기 기능은 없어요. 이 부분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보기 기능이 빠진 거는 살짝은 아쉽지만 생각보다 조금 더 편하게 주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시트고의 안장 높이나 이런 부분들은 거의 대부분 비슷할 것 같고요. 제품의 퀄리티나 만족도는 더 높아지지 않을까 합니다. 백구 조 대표가 바라봤을 때는 이십사 년형과 이십오 년형 차이가 있지만 어, 명확한 건 더 좋은 제품, 좋은 구성으로 신경을 많이 써서 변한 것 같습니다. 예약 판매로 진행이 될 거고요. 오셔서 보시고 한번 제가 시승하는 날도 조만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타보면서 시승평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 대표는 있는 대로 말씀드리는 거 아시죠? 그 시승 리뷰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